아, 안녕하세요. 아, 지금 잠깐 <laughs> 캡처보드 테스트 중이어서 제가 위닝을 켰어요. 위닝도 느린가. 오늘은 퍼방은 아니긴 한데,
경기장은 성가는 열기가 뜨겁습니다.
네, 오늘은 퍼는 아니고, 아, 위닝은 잘 되네요.
오늘 경기는 리버풀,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.
하하.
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.
위닝은 플스는 안 끊기는 것 같은데.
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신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.
아하, 왜 휴대폰만 하면 느리지?
네, 안녕하십니까.
킥오프합니다.
위하요, 위하.
맨체스터 대 리버풀. 조던 핸더슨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. 공간으로 찔러줍니다.
자, 스털링.
빠져들어갑니다. 호베르투 피르미누,
위하, 위하. 위닝 하이. 이거 위닝이거든요, 위닝.
조던 핸더슨
아, 잠깐만.
수비를 제칩니다.
위닝 재밌네. 또 오랜만이니까. <laughs>
카일 워커 전방으로 길게, 다비드 실바,
아하.
살라 길게 찔러줍니다.
왜 느릴까?
빠졌어요. 슈팅! 이대로 송 선방. 이야, 대단합니다.
자, 저는 다시 또 이거 해결하러
이걸 막았습니다.
아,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.
가보겠습니다. <laughs>
맨체스터 상대의 역습을 간신히 막아냈습니다.
아,
헤더!
하긴
이걸 막아냅니다.
잘 막아냈습니다. 멋진 선방이에요.
이거 보시고 들어오면 안 되는데. <laughs>
라힘 스털링
해결해 봐야겠다. 왜 그러지? 오케이, 나이스. 아하,
인터셉트합니다. 조던 핸더슨
재밌네요, 위닝도. 봉돌이님 방송이나 가야 되나?
끊어냅니다. 맨체스터 여기서 반칙을 당합니다.
아, 그거 랭돌 언제 깨지?
공간을 노립니다.
아, 이거 먹혔다.
자, 기회입니다. 제쳤습니다.
<laughs>
쓰러졌습니다. 페널티 지역 안쪽.
이야, 이건 걸었어요.
페널티킥을 내줍니다. 선제골 기회를 맞이합니다.
자,
선제골을 기록합니다.
제이님 나중에 다시 뵐게요.